요즘 인기 있는 영화 중에 여러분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베테랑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베테랑. 지난주 한수하고 태수 형제하고 저하고 봤습니다. 경찰인데 오랫동안 경찰 일을 해서 아주 비리에 물들지 않고 아주 그냥 싸움도 잘하더라고요. 베테랑 경찰, 베테랑 기술자, 베테랑 교사 뭐 이런 말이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베테랑이란 뜻은 어떤 분야에 오랜 기간 종사함으로 숙련된 지식과 기술을 가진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이 베테랑이란 말은 영어인데 원래 이 영어는 이 베테랑이란 말은 라틴어라고 하는 말에서 나왔습니다. 라틴어로 veteranus라고 하는 말인데, 라틴어는 지금은 이제 사라지고 없는 옛날 로마 제국의 언어입니다. 로마 제국. 로마 제국 당시에 veteranus라는 말은 어디에 써 있는가 하면, 로마 제국이 그 당시 세계 최강대국이었는데 그 강대국의 기초가 되었던 로마 군인들은 복무기간이 요즘 2년이라 그러더라고요. 로마 군인은 20년이었습니다. 로마 군인들 중에서 군인으로 이제 전쟁터를 10년 이상 누빈 사람들을 고참병이라 그러고 10년이 안 된 사람들을 신참병이라 그러는데, 로마 제국 군인들 중에서 이 10년 이상 전쟁터를 누빈 숙달된 고참병을 바로 베테라누스라 그랬습니다. 저는 이 로마 군대의 베테랑, 즉 veteranus 고참병들, 이들을 중심으로 이제 로마 제국은 강대국이 됐는데, 고참병들은 전쟁터에서는 그들의 오랜 그 전투 경험과 용기를 바탕으로 최전선에서 싸웠습니다. 그들을 보고 신참병들도 용기를 얻곤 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고참병들은 평상시에는 신참병들에게 칼 쓰는 법도 가르쳐주고 지휘관들에게 명령이 어떻게 복종하는지 이렇게 젊은 신참병들을 지도하고 훈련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로마 제국의 장교들이 부임할 때 그 부대에 고참병이 얼마나 많은가 그런 걸 보고 고참병이 많은 부대에 서로 부임하려고 그렇게 다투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저는 오늘날 교회를 보면서 이 장로라고 하는 직분이 바로 교회 안에서 베테랑과 같은 사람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장로님들은 무엇보다도 오랫동안 교회에서 주님을 섬긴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직장생활, 세상에서 살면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뭔지를 아주 잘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영적 전투의 현장에서 죄와 유혹과 싸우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사람들입니다. 때때로 이제 유혹에 넘어져서 영적으로 큰 어둠과 침체의 시기를 겪기도 해본 사람들, 그것이 오히려 그들에게 좋은 경험이 돼가지고 어떻게 하면 그 시기를 이겨내는지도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교회에서 여러 가지 봉사를 다 해본 사람들입니다.
다시 말해서 장로의 직분을 가진 사람들은 신앙적으로 그 교회 안에서 산전수전을 다 겪어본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바울 사도를 비롯하여 초대교회 지도자들은 이 장로를 세우는 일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디모데전서 3장 1절에서 7절까지가 이 감독의 직분, 이 감독이 오늘날은 장로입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에베소 교회에 보내면서 에베소 교회의 감독, 이제 감독이란 말을 영어로는 overseer, overseer라는 말은 관리자, 관찰자라는 뜻인데 그 교회의 어떤 그러한 감독, 장로를 세우라 그랬고, 디도서 1장에도 디도라고 하는 제자를 그레데 교회에 보내면서 그 교회에서 이제 장로를 세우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세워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을 해줬습니다. 디모데전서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바울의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제자였던 디모데에게 바울 사도가 보낸 편지입니다. 디모데서를 통하여 바울은 에베소 교회의 목회자로 바울이 보낸 디모데에게 어떻게 에베소 교회를 목회할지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바울이 개척했고 그 지역에서 2년 동안 두란노 서원을 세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바울에게 있어서 특별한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디모데 전서와 후서, 디모데 전서는 6장이고 디모데 후서는 4장입니다. 총 10장이나 되는 긴 성경을 통하여 목회자로서 디모데는 사도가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사도였지만 디모데는 바울이 세운 그 교회의 영적인 지도자, 이제 오늘날로 말하면 목사, 목회자였습니다. 그래 디모데, 바울 같은 사도들은 한 교회에 정착해 있는 것이 아니라 막 여러 군데 다녔기 때문에, 그래서 그 교회에 이제 목회자로 디모데를 보낸 건데 그 교회를 어떻게 영적으로 지도할 것인가를 얘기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다룬 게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직분자를 세우는 것. 3장 1절에서 7절에는 감독, 교회 지도자가 되는 평신도 지도자가 되는 장로에 대해서, 그리고 8절과 9절, 10절, 그리고 12절, 13절은 집사에 대해서, 그리고 11절은 여자 집사, 여자 일꾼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저는 몇 주간 이 각각의 직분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 오늘은 첫째로 이 장로의 직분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 오늘 다 끝나면 감사하고 어쩌면 다음 주까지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첫 번째로 우리가 볼 것은 장로의 직분은 어떻게 시작되었는가 하는 겁니다. 성경은 그 기원에 대해서 자세하게 얘기하진 않지만 중요한 것은 사도행전 2장 초대교회에는 장로의 직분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사도행전 6장에 집사의 직분이 생겨요. 이거는 뭐 비슷한 시기입니다. 그런데 약 30여 년이 흐른 뒤에 디모데전서를 쓸 때는 이미 교회 장로의 직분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30여 년 동안에 장로의 직분이라는 게 생겨난 겁니다. 왜냐하면은 예루살렘 교회가 120명의 초대교회 성도들로 시작해서 3,000명, 5,000명 부흥하면서 사도들이 감당하기에 어려운 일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게 우리가 이제 지난주에 공부한 과부들에게 또는 교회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나누어주는 이러한 여러 가지 봉사의 일, 접대의 일, 그러한 일들 감당하기 위해서 사도행전 6장에서 일곱 집사를 세웠는데, 그런데 일곱 집사는 우리가 지난주에 공부했지만 교회에서 그런 봉사만 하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전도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어떤 면에서 사도들과 마찬가지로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 전파자였습니다. 7장에서 우리는 스데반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굉장히 긴 내용의 설교를 누가는 그대로 다 기록했습니다. 성경학자들은 이 스데반 집사님의 설교가 사도행전 2장, 4장에 나오는 베드로의 설교보다 더 구약 성경을 많이 인용하고 더 훌륭한 설교였다고 합니다. 스데반 집사님은 하나님 말씀에 능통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일곱 집사들은 원래 교회 성도들을 위한 봉사일을 하기로 임명을 받았지만 거기에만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저기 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들이었고 믿음의 사람들이었거든요. 여러분, 참된 믿음의 사람은 이런 사람들입니다. 어떤 사람들인가 하면은 주어진 일, 자기에게 맡겨진 일, 그것도 억지로 마지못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누가 시켜서 하는 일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지혜와 열정을 가지고 주변을 살피면서 사람들을 살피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찾아서 감당하는 사람들. 일곱 집사가 바로 이런 사람들이었고, 저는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이 바로 이러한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교회 이런 사람들이 많아야 됩니다. 이 일곱 집사님은 사도와 같은 전도에 대한 열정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깊은 지식을 가지고 다니면서 주의 복음을 감당해서 그러다가 다 순교했습니다. 다 죽었어요. 스데반 집사는 예루살렘에서 최초의 순교자가 되었습니다. 사도들보다 더 먼저 스데반 집사는 순교자가 되었고 그 뒤에 야고보 사도가 순교를 당하죠. 이 스데반의 순교를 통하여 이제 예루살렘 교회 본격적인 박해가 시작돼서 사도행전 8장 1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했다고 하는데, 그렇게 해서 안디옥 교회도 생겨나고 로마 교회도 생겨나고 여러 지역에 이제 성도들의 모임이 생겨났는데, 이제 사도행전을 보시면 사도들이 그 지역에 다니면서 그 지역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교회를 굳게 했는데, 사도들은 계속 있지 않고 계속 왔다 갔다 이동을 했어요. 순회를 했어요. 그러면서 사도들이 한 일이 뭔가 하면은 그 지역에 장로를 세운 겁니다.
교회 지도자로 감독 또는 장로로 세운 겁니다. 그들을 통하여 그 교회 성도들을 가르치라고. 그러니까 이 초대교회 장로님은 사실은 목회자나 마찬가지였어요. 어떤 지역에는 이제 디모데와 디도 같은 이제 그런 젊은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운 사람을 보내기도 했지만, 그러나 어떤 지역에는 그 지역의 감독과 장로들이 목회자의 사명을 감당했는데, 이러한 제도는 어디서 유래가 된가 하면은 유대교 안에 그러한 장로 제도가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사는 어떤 마을이나 공동체에든 그 장로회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출애굽기하고 민수기에 보면 모세가 70인 장로를 세우는데, 그 70인 장로가 이제 모세를 도와서 성도들, 이스라엘 사람들을 지도했는데, 마찬가지로 유대인들은 어떤 공동체에든 그런 장로회를 만들었는데, 이 유대인들의 장로회와 초대교회의 장로의 직분은 분명한 차이가 있었어요. 유대인 장로 제도의 특징은 권위였습니다. 권위. 그래서 유대인들의 장로들은 그 공동체 나이가 제일 많은 사람이거나 아니면은 돈이 제일 많은 사람이거나 아니면 제일 많이 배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러한 돈과 어떤 학력과 어떤 집안 배경, 그런 권위를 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전부 다 이렇게 어쩔 줄 몰라 하는 그러한 권위를 가지고 명령을 내렸어요. 예루살렘의 산헤드린 공의회라고 있잖아요. 그 산헤드린 공의회는 대제사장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전부 다 장로들이었습니다. 이들이 이제 권위를 가지고 백성들을 다스렸는데, 초대교회가 세운 장로의 제도는 성격은 비슷했지만, 그 시작은 비슷했지만 그 성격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초대교회 장로 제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권위가 아니라 그들의 자격 요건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장로의 직분자에게는 높은 수준의 영적이고 도덕적인 수준이 요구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장로로 뽑을 사람은 그 지역 공동체 안에서 가장 믿음이 좋은 사람, 신앙적으로, 도덕적으로, 가정적으로 가장 경건하고 본이 되는 사람, 이렇게 장로를 뽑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사도들의 그 영적인 사역, 사도들의 기도하는 일과 말씀 전하는 일에 전무할 수 있도록 사도들을 도와서 교회를 이끌어가는 사람들이었고, 또한 다른 나이만이 아니라 신앙적으로 젊은 어린 성도들을 그들에게 사도들이 전하여준 가르침을, 사도들이 없을 때 사도들을 대신해서 그들을 가르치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섬기고 예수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도록 격려하고 도와주는 사람들, 이들이 바로 초대교회에서 뽑은 장로님인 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초대교회 장로는 목회자와 성도들, 사도와 성도들 중간에서 가교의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의 장로의 자격에 대한 가르침을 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대인 공동체에서 장로는 나이가 제일 많거나 집안이 가장 좋거나 아니면 돈이라도 제일 많거나 이런 사람들이 장로로 뽑혔는데, 예를 들어서 룻기서를 우리가 보면 룻기의 보아스가 그 베들레헴 마을의 장로였는데 왠가 하면 보아스는 그 마을에서 제일 부자였거든요. 뭐 이런 식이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초대교회가 세운 장로의 직분은 유대인들의 장로 제도와 다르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첫 번째로 3장 1절에 보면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면 선한 일을 사모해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에서 세운 장로의 직분은 제일 먼저는 선한 일을 사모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선한 일. 선한 일은 뭡니까? 에베소서 2장 10절에 하면 바울 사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하나님께 지으심을 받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선한 일을 위하여 창조가 되었고 부름을 받은 사람입니다. 선한 일. 교회 안에서만이 아니라 우리는 생각할 때 장로라고 하는 직분은 교회 안에서만 있는 건 줄 아는데 여러분 그게 아닙니다. 장로는 교회 바깥에서도 장로의 직분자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장로님 만난다고 뭐 그냥 할아버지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장로님, 주변 사람들이 다 들리도록 장로님하고 인사를 합니다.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교회 밖에서 장로님만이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언제나 선한 일을 사모하는 사람되어야 합니다. 광복절을 맞이해서 독립운동가들, 그 중에서 그동안 많이 이렇게 잘 드러나지 않았던, 잊혀져 있던, 숨겨져 있던 독립운동가들에 대해서 많은 발굴을 했습니다. 그 중에 제가 참 놀란 사실이 있는데, 여성 독립운동가들 약 200여 명을 찾아내가지고 지금 서울에서 그분들의 삶과 그분들의 업적을 소개하는데, 여러분 그 200여 명의 여자 독립운동가들이 대부분 교회 권사님들이고 집사님들이었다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그 중에는 총과 폭탄을 들고 독립운동에 참여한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이 독립운동가들은 자기들 교회에서 감리회, 감리교 출신이 많더라고요. 아주 어떤 그 여전도회, 여선교회 모임에서 밤새도록 바느질을 하거나 뭐 이렇게 그냥 반일 같은 거 해가지고 그런 것들을 팔아가지고 돈을 모아가지고 독립운동 자금으로 보내주는 일을 했습니다. 손이 매일 부르터가지고 손이 성할 날이 없었다 그러면 전부 다 교회 권사님들, 집사님들, 교회 직분자들이었습니다. 그걸 보면서 막 혼자 밤늦게 보면서 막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야, 우리 믿음의 선조들은 교회에서 하나님께 기도만 한 사람들이 아니었구나. 기도하면서 나아가서 정말 선한 일에 앞장섰던 사람들이었구나 하는 걸 깨달았습니다. 3.1 독립운동 3.1절 그 독립선언서에 서명한 33인 중에 절반 이상이 교회 성도들이었지 않습니까? 목사님, 장로님들이었고 성도들.
교회는 언제나 이렇게 선한 일에 가장 앞장서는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장로의 직분은 이런 선한 일에 특별한 강력한 사모함이 있어야 합니다. 자신들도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이어야 하고 다른 사람들이 선한 일을 할 수 있도록 격려하고 도와주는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바울 사도는 2절에서 7절 사이에 이 장로에게 요구되는 몇 가지 덕목들을 말하고 있는데 이걸 읽고 난 다음에 혹시 우리 장로님이나 우리 성도들이 시험에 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아닌가 봐라고. 그게 아닙니다. 이것은 성경이 제시한 하나의 높은 수준이지만 우리가 다 이렇게 되지 못하더라도 이걸 위해서 애쓰란 얘기입니다. 첫 번째로 책망할 것이 없는 사람. 벌써 우리는 기가 죽습니다. <laughs> 책망할 것이 없는 사람. 디모데전서만이 아니라 디도서 1장에서도 제일 첫 번째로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는 일이 없으며, 두 번째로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로마 제국은 아주 성적으로 문란한 시대였습니다. 요즘도 텔레비전에서 그냥 얼마나 성적으로 참으로 이제 방탕한 일들을 막 보여주는지 모릅니다. 그냥. 그러나 교회에서 장로라는 지도자로 이렇게 뽑혀야 될 사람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는 사람. 그리고 세 번째로 절제할 줄 아는 사람. 절제. 절제하는 말은 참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중한 사람. 다섯 번째로 단정한 사람. 우리가 보는 것은 이거 전부 다 인격적인 걸 얘기하고 있어요. 인격적인 걸. 단정한 사람 보니까 저는 굉장히 기가 죽더라고요. 저는 단정하고 거리가 멀었거든요. 수요일 날도 옷을 아무렇게나 입고 하다가 제 아내가 하도 뭐라 그래가지고 요즘은 이제 양복에 넥코타이 메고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단정은 외모에 있어서 단정함이 아니라 그 삶의 모습이 단정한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어디서나 이렇게 점잖고 꼿꼿하고 말하는 거나 그런 것들이 좀 단정한 사람. 그리고 여섯 번째로 나그네를 잘 대접하는 사람. 초대교회는 오늘날하고 달리 나그네가 굉장히 많은 시대였습니다. 이 나그네들은 대부분이 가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나그네들이 이제 초대교회 와서 도움을 청할 때 초대교회 성도들 이들을 박대하지 않고 섬겼습니다. 몇 년 전에 제가 서울의 저 북지방의 동두천이라고 하는 교회에서 이제 부목사로 일하고 있었는데 그 동두천에 외국인들이 많았어요. 한 번은 외국인 두 명이 와가지고 우리가 내일 저기 미국으로 돌아가는데, 미국이 아니라 뭐 다른 나라인 것 같더라고요. 오늘 하룻밤만 좀 여기서 자면 안 되겠냐고. 겨울이었거든요. 동두천은 엄청나게 추운 데입니다. 휴전선 얼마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하세요. 그런데 찜찜해가지고 그때 마침 담임 목사님은 중국에 무슨 출타 중이어서 그 장로님한테 전화를 드려서 얘기를 하니까 잠깐만요 하고 달려오셨어요. 그러면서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안 되냐 그러니까 이 사람들 뭘 믿고 불이라도 내면 어떡하냐 그래서 불을 왜 내냐고. 그 교회 바로 앞에가 저희 사택이었기 때문에 내가 보면 된다고 그래도 안 된다고. 그리고 이거 담임 목사님도 허락을 안 받았는데 혼나면 안 된다고.
제가 혼나지 왜 장로님이 혼납니까? 목사님이 왜 장로님 혼냅니까? 하니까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결국은 그냥 갔어요. 되게 마음이 아팠어요. 근데 나중에 생각하니까 뭐 담임 목회자가 없는 상황에서 부목사가 그런 걸 결정하는 길은 쉽지 않고, 또 그 이제 여자 장로님이었는데 담임 목사를 되게 무서워하는 장로님이었습니다. 근데 교회는 나그네를 대접하는 그러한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잘 가르치는 사람. 여러분 14개 정도의 장로의 그 자격에 대해 얘기하는데 그 중에 사역적인 자격은 딱 하나입니다. 잘 가르치는 사람. 그 외에 여덟 번째는 술을 즐기지 않는 사람. 초대교회는 포도주를 음료수처럼 마셨습니다. 그러나 취할 정도까지 마시진 않았어요. 절제할 줄 알았어요. 장로의 직분은 그러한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아홉 번째가 참 재미있습니다. 디도서에도 나오는데 구타하지 않는 사람, 폭력적이지 않은 사람. 여러분 참 안타까운 얘기인데 제가 여러 예수 믿는 가정에서 이렇게 남편과 부부 아내가 싸우는 걸 많이 봤습니다. 되게 남편이 이렇게 폭력을 휘두렀다고 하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그 다음에 10번째는 다투지 않는 관용의 사람이라고. 이 관용의 사람을 영어 성경에는 젠틀한 사람이라고, 점잖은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11번째는 여러분 자신에게 한번 이렇게 대입하면서 하나님 제가 이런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라고 여러분 기도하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돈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 오늘날 교회는 장로를 뽑을 때 기준이 뭡니까? 어떤 교회들은 돈 많이 내는 사람. <laughs> 장로 되려면 돈을 왕창 내놔야 된다 그러고, 저희 아버지도 이것 때문에 장로 못 될 뻔 하다가 저희 어머니가 교회 가서 막 담임 목사님하고 한바탕 해가지고 반값 내고 장로가 되는. <laughs> 그래서 항상 우리 아버지는 난 반토막 장로다 그런 얘기 하셨는데, 저희 어머니가 아주 그냥 굉장히 대가 센 분이거든요. 막 싸워가지고 반으로 이렇게 <laughs> 잘라서 냈는데, 이건 부끄러운 겁니다. 이건 성경적이지 않은 겁니다. 언제부터 이렇게 돈 내고 장로님 권사님 했습니까? 우리에게는 절대 그런 일이 없을 걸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를 믿음으로 양육하는 사람. 제가 볼 때 이건 정말 중요한 겁니다. 장로의 직분은 사람들을 가르치고 양육하는 사람입니다. 교회에서 무엇보다도 가정에서 이렇게 자녀들을 믿음으로 잘 양육하는 사람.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에 자녀들이나 우리 성도들의 가정이 믿음으로 하나 되는 가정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매일 아침마다 기도하는 제일 큰 기도 제목이 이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13번째로 겸손한 사람, 교만하지 않는 사람. 6절에 보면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교만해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하며, 새로 입교한 자들 중에서 이렇게 뭐 돈이 많거나 어떤 권력이 있거나 그런 사람들 중에서 교만의 유혹에 빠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4번째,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받는 사람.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도 그 사람 참 점잖은 사람이다, 좋은 사람이다라고 칭찬받는 사람.
이러한 14개의 덕목들을 종합해보면 이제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까지 15개의 덕목들인데 종합해보면 대부분의 덕목들이 그 사람의 인격과 됨됨이에 대한 겁니다. 두 번째로 그 사람의 가정, 그리고 사역에 대해서는 딱 한 가지, 잘 가르치는 사람, 요거밖에 없습니다. 돈이 많거나 많이 배웠거나 뭐 집안 배경이 좋거나 이런 언급이 하나도 없습니다. 유대의 장로 제도와 달리 초대교회 장로는 신앙적인 사람이고 인격적인 사람이고 영적인 사람이어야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이제 마지막 질문이 이겁니다. 왜 장로들에게 이처럼 높은 수준의 덕목을 이 초대교회는 요구했던 것일까? 이래가지고 어떻게 장로가 될 수 있겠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왜냐하면은 한 지역교회 내에서 장로들은 모든 성도들의 본이 되는 지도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 교회에서 젊은 성도들, 젊은 집사님이나 젊은 남자나 여자 성도들, 모든 성도들이 정말 본으로 삼아야 될 그러한 신앙의 모델이 바로 장로님이기 때문입니다. 목회자가 아닙니다. 목회자의 삶의 방식은 여러분하고 다르기 때문에. 물론 목회자도 중요한 것은 이 성경학자들은 여기에 나오는 이 감독의 직분, 장로의 직분을 연구하다가 이게 사실은 교회 장로에 대한 자격만이 아니라 목회자에 대한 자격도 똑같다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초대교회는 구조가 오늘하고 달리 목회자 한 명하고 장로 다 이렇게 딱 구분된 게 아니라 사도들이 이렇게 교회를 개척하고 장로를 세우고 떠나면 그 장로들 중에서 나중에 스스로 목회자로 헌신하기도 하고 장로님들이 목회자가 되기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장로님들이 모여가지고 안수를 해가지고 새로 목회자를 뽑기도 했습니다. 디모데가 에베소 교회에 갔을 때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이 모여가지고 디모데에게 안수를 하고 디모데를 거기에 목회자로 세웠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장로님들은 거의 목회자만큼의 자질이 요구되었고 목회자만큼의 직무를 그들은 감당했습니다. 지역교회 내에서 장로의 역할은 이처럼 막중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신앙생활의 베테랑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열린교회도 장로님이 한 분 계시다가 올해 1월달에 은퇴를 하셨는데 여전히 은퇴하셨지만 장로로서의 책임을 감당하지 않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제 우리도 점점 시간이 지나면 새로운 시무장로를 뽑게 되겠죠. 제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성경을 토대로 제가 여러분에게 제시하고 싶은 장로의 조건은 이런 것입니다. 첫째, 장로의 직분은 모든 성도들의 본이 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들은 교회 사역에서 물러나서 뒷짐이나 지고 있거나 또는 우리 교회는 당회실이 없지만 서울에 보면 그렇더라고요. 당회실에 장로님들이 모여가지고 커피나 마시고 있어요. 이 교역자들은 쫓아다니면서 막 새로운 사람들 인사하고 막 바쁘고 하는데 장로님들은 모여가지고 알고 보니까 그거가 장로실이더라고요. 당회실이 장로실에 모여가지고 커피 마시면서 얘기하고 놀고 있는 겁니다.
너무나 안타까웠어요. 장로님들은 그 교회에서 가장 오랫동안 신앙생활하고 봉사한 사람들입니다. 그 교회를 가장 잘 이해하고 성도들을 잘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교회 사역을 놓지 않아야 해요. 목회자의 그 사역을 가장 잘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장로님들입니다. 그 부교역자가 아닙니다. 전도사가 아닙니다. 목회 장로들은 교회 사역의 현장에서 계속 앞장서서 솔선수범하는 사람들입니다. 젊은 성도들은 그러한 장로님을 보면서 자신들이 무슨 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그들은 배울 수가 있습니다. 미국에 서비스 마스터라고 하는 어떤 그 청소 전문 업체가 있어요. 그 업체에는 1년에 한 번씩 그 업체의 모든 이사, 사장을 포함해서 모든 중역들은 반드시 일주일 동안 청소 현장에 청소복을 입고 투입돼가지고 청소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현장 근로 상황을 잘 파악하고 무엇보다도 현장 직원들의 마음을 이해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서비스 마스터는 회장이 예수 믿는 장로님입니다. 정말 아름다운 기독교 기업입니다. 그래서 책도 나왔어요. 서비스의 달인이라는 책. 두 번째로 장로님들은 젊은 집사들을 지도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젊은 남자들이 교회에서 책임감 있는 일꾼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어야 하고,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자신들을 이어서 장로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자격 있는 후보자들을 발굴하고 훈련해야 되는 일들이 바로 이러한 장로의 직분자들에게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우리 다음 주에 이제 나중에 또 권사하고 집사에 대해서 볼 건데, 권사님들도 사실은 여자 장로님이에요. 권사님들에게도 이러한 동일한 젊은 여자 집사들을 신앙적으로 이끌어주고 해야 될 그런 책임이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장로는 목회자와 성도들 사이에서 연결고리의 역할을 감당해야 됩니다. 사도와 이 전도자들은 복음을 전하는 다른 사람들이 아직 교회를 자주 비웁니다. 그들을 대신하여 이 장로님들이 그 교회를 지키고 있다가 나중에 사도들이 왔을 때 그 사도들을 모셔오고 그들을 통하여 다시 가르침을 받고 교회를 지켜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초대교회 장로들이 했던 일이고, 오늘날도 이러한 교회의 장로님들이 바로 이 교회에서 이러한 일을 감당을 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장로님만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의 이러한 감독의 직분, 이러한 직분, 자격을 자신의 마음의 생각의 삶에 대입하여서 정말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꾼이 나도 되고 싶다는 그러한 부담감을 가지고 영적인 갈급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아가서 우리 열린교회도 우리 장로님이 정말 지금도 교회 문 일이 있으면 와가지고 몸으로 다 뛰는 거 우리 장로님이 뭐 이제 뭐 시간이 많이 나기도 하지만 그래도 너무 죄송해요. 그냥 막 얼마 전에 자전거 타고 오셨는데 그 다음에 차 타고 오셨더라고. 이제 자전거 타고 오기 힘들다고. <laughs> 점점 장로님 나이 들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 열린교회에 우리 박 장로님의 뒤를 이어서 정말 교회를 세워나갈, 제가 얼마나 부족합니까, 여러분? 보좌할 수 있는 그러한 새로운 장로 일꾼들이 계속해서 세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오늘날 교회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 위해서 목회자도 바로 서야 되지만 그러한 목회자들을 또한 바로 설 수 있도록 붙잡아 줄 수 있는 이 장로의 직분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우리 열린교회 귀한 장로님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랫동안 이름도 빛도 없이 수고하고 봉사했는데 하나님이 그 수고를 기억하시고 하나님 은혜로 갚아주시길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 또한 새로운 하나님이여 장로의 후보자들이 생겨나서 우리 교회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세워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우리 교회 가운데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